몸의 기운은 많이 있으나 어?
네.
바람이 불어서 그러니 그 기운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힘든 거야. 더구나 산의 기운을 밟았는데 어?
응.
그 기운을 다스리지를 못하니 몸이 힘들다 소리 나와.
맞아. 엄청 힘들어, 몸이.
응. 때깔은 좋아.
어, 아까 보니까 거울 보니까 때깔은 좋아.
어, 어, 때깔은 좋아.
어.
어. 근데 거기도 집안에 신의 자손이 나와야 되니 그래서 힘든 거야.
응.
어, 딴 거 없어. 그리고 운전할 때 조금 조심해. 사고수 들어올 것 같아.
어.
참 희한하네.
나?
어, 언니네 집안에 지금. 언니 소변은 잘 나와?
소변?
응.
요 근래는 그렇게 시원하게 안 나와.
병원 좀 가. 소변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응, 응. 끊겨.
어, 그래.
응, 응, 응.
시원, 시원하지가 않아.
오래 앉아 있어야 돼.
그리고 자궁 쪽에 조금,
응.
자궁, 자궁 검사하지?
안 한지 좀 됐지?
가서 자궁 검사 좀 해봐. 이상 없으면 다행인데, 조금 문제 있으면 안 좋으니까.
응, 응,
바람 불면은 별것도 아닌데도 눈에 탁 나와. 소변이 잘, 언니가 소변을 배출을 지금 못해. 제대로 시원하다 소리가 안 나.
응, 응, 응.